추가 영상이죠. 이게 잘 되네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기존에 있던 걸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풀었어요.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임펠라가 잘 설치되네요. 그래서 안 될 줄 알고 했는데 추가 영상이죠. 그래서 임펠라 다른 모습이에요. 임펠라라고 하네요. 임펠라라고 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하네요. 이걸 달면 이제 조금 더 기포도 좋아지고 그런데 저희 어항이 좀 작아서 거의 천장에까지 닿죠. 근데 대충 흡입력이 더 좋아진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흡입력이 그전기 더 좋으면, 그러니까 저희 어항이 이제 너무 작아서 그런 거니까 예전 거, 그러니까 어항에 따라 틀린 거니까, 그렇죠? 깊은 어항엔 더 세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무튼 해보고 이게 나은지 저게 나은지 해보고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써진다니까 달아봤어요. 그래서 추가 영상이죠. 확실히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고 정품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네요. 그래서 블로그에도 이제 상품 이제 상고 이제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서 이제 사시면 되죠. 이제 가격 때문에 이걸 못 샀었는데 모조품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희 나라도 이런 제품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 나라 더 잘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이제 아이디어를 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